자, 우리 어디로 가시냐면은요. 일단 자, 녹화 시작되고 있나요? 네, 일단은요. 제가 먼저 하나 풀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문제를 좀 하나 풀어드릴 거냐면은 지금 교재에 있는 십이 페이지 문제 좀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받으신 주간 교재예요. 요 얇은 교재가 주간 교재거든요. 주간 교재. 자, 우리 어, 조병 선생님은 지금 들어온 친구한테 주간 교재 좀 주세요. 어, 자, 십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해서 문제가 하나가 나와 있는데요. 자, 십이 페이지 한번 봅시다. 주간 교재 십이 페이지. 자, 보시면은요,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은 에프엔엑스는 에프엔 마이너스 일 엑스 곱하기 x, x의 에이엔승이라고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프 제로 엑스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친구들아, 여러분요, 이거 한 번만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저 나오는 거 맞죠, 조교쌤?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수, 수열에서 뭐가 좀 있었냐면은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것 중에서 첫 번째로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 곱하기 F, 에프엔, 에이엔 플러스 에프엔 꼴이 있었거든요. 자, 요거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요? 일에서부터 쭉 다 나열하신 다음에 전부 다 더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곱하기 에프엔 꼴이 있었거든요. 요거는 다 나열하신 다음에 전부 다 곱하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세 번째 에이엔 플러스 일은 피에이엔 플러스 Q꼴이 있다 그랬는데요. 요거는 여기서 K 빼시고 P로 묶은 다음에 여기서 K 빼서 하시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요. 이거 되게 중요한데 제가 보니까 이것도 좀 많이 연습이 안 돼서 계신 것 같아서 이것도 이따가 좀 추가적으로 더 수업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P 에이엔 플러스 이 Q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알에이엔 이퀄 영 꼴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거를 지난주에 굉장히 열심히 봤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아, 수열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해볼게요. 여러분, 수열과 함수가 있어요. 둘의 차이점이 뭐죠? 함수가 더 큰 개념이에요. 수열은 함수에 들어가요. 자, 수열이 왜 함수냐면은요, 수열은 그냥 정의역이 자연수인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수열을 가지고 있어. 이거 함수로 바꿔보시면 그냥 뭐가 될 뿐이냐면은요, 그냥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가 될 뿐이에요. 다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n에다가 영 점 오 같은 거 안 집어넣거든요. 여기서의 x범위는 일반적으로 모든 실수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수열에서는 자연수로 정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요, 여러분 에이 마이너스 일항 같은 거는 잘 못 봤죠. 근데 보통 에이 제로항 같은 거는 좀 있거든요. 근데 영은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네, 조금 말씀드리자면은요, 이거는 여러분, 이제 사실 어, 대학교에서 배우는 수학까지도 자연수를 일부터 치거든요. 근데 현대 대수학으로 넘어오면은요, 자연수를 영부터 쳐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녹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영은요, 요즘 대수학에서는 영도 자연수로 치기도 해요. 자, 어쨌든 간에 그럼 만약에 우리 친구들아, 요런 게 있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요 친구에서요, 여러분, 요, 요게 지금 어디 꼴에 들어갈 거니? 요거 두 번째 꼴 아닌가요? 그죠? 요거 지금 곱해져 있네요. 자, 함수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수열과 똑같잖아요. 함수나 수열이나. 그래서 요거 두 번째 걸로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n은 일에서부터 쭉 나열한 다음에 한번 곱해보기로 했어요. 자, 에프 원 엑스 equal 에프 제로 엑스 곱하기 x에 n 대신에 일을 좀 넣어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를 넣어볼게요. n 대신에 이를 넣어보니까 에프 원 엑스 곱하기 x의 에이 투라는 친구가 되고 있고요. 자, 삼 넣어볼게요. 에프 쓰리 엑스는 에프 투 엑스에다가 곱하기 x의 에이 쓰리 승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가서요. 어디까지 가냐면은 에프엔엑스까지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에프엔 마이너스 일 엑스 곱하기 x의 에이엔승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요거 다 뭐 하고 싶으시죠? 다 곱하고 싶으시죠? 네, 그래요. 그래서 한번 다 곱해보기로 했어요. 자, 다 곱해보니까 지워지는 애들은 어차피 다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지겠죠. 이렇게 지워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워지겠네요. 그러면 에프엔엑스라는 친구는 여기에서 에프 제로 엑스가 얼마죠? 일이거든요. 그럼 얘도 어차피 그냥 일이니까 지워버려요. 자, 요거 다 곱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지수에서 더해지죠. 그래서 x의 에이 원에서부터 에이엔까지의 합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엔엑스로 나오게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요런 종류의 계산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나오냐면은 높은 학교는 연세대에서부터 그리고 낮은 학교는 여기 옆에 있는 서울과기대까지 다 나오는 계산인데 정말 희한한 게 얘들아, 과학기술대학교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면 잘 푸시거든. 근데 같은 문제도 연대에서 출제가 되면 잘 못 푸시더라. 내가 볼 땐 그게 문제에 쫄아서 그래요. 연대 문제라고 하니까 일단 쫄아버리는 거야. 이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똑같은 문제를 다른 학교에서 내놔도 희한하게 과기대에서 나오면은 잘 푸시고 연대에서 나오면 잘 못 푸시더라고요. 문제에 쫄지 마세요. 어차피 문제 나, 만든 놈도 인간이에요. 푸는 놈이 더 쉬워요. 만드는 놈보다. 그러니까 문제에 쫄지 맙시다. 이십일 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가 수능 문제에서 한 십사, 십육 번 정도에 있는 문제를 이십일 번 문제야 이러면서 주잖아. 그럼 풀 수 있는 것도 잘 안 풀려요. 이십일 번이라고 생각하니까 잘 안 풀리거든. 그게 원래 사람 심리가 좀 그래요. 자, 그러면은요. 이제 여기 에프엔엑스라는 친구를 이렇게 구해냈는데, 자, 에이엔이라는 친구가 문제 일 번 보실게요. 자, 제가요, 여러분들한테 풀어보라고 할 문제는 좀 이따가 나오니까 일단 뭐 쉬운 거는 제가 풀게요, 여러분. 에이엔이라는 친구가 n, n 플러스 일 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엔엑스를 구해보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요거 어떻게 푸셔야지 될까요? 그래서 저는요, 여기에서 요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그냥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제시문에 나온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에프엔엑스를 한번 구해보기로 했어요. 자, 요거 뭐죠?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 분의 일, 앞에 거 분의 일 마이너스 뒤에 거 분의 일을 해주면은 요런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 원에서부터 에이엔까지 한번 다 더해보기로 했어요. 자, 일 대입해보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대입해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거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n 대입해보니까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친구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지워지는 애들이 생겨요. 자, 이런 식으로 지워지게 되고 요 문제에서는 그러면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친구가 남겠네요. 그래서 요게 x에다가 뭘 올려주시면 되냐면 x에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을 올려주시면 되니까 n을 무한대로 날려보세요. x라는 요런 식을 얻어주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여기까지 되실까요? 아, 그리고 니네는 정말 어, 예쁘기 짝이 없다. <laughs> 왜냐하면은요, 지금 다 보시면은 다 앞쪽으로 좀 몰려 앉으셨거든요. 이제 보통 애들이 뒤쪽에 앉으려고 해요. 그래서 앞쪽에 마치 무슨 바리케이드, 바리케이트라도 있는 것처럼 다 여기가 싹 끼어 있고 다 뒤로 앉아 계시는데, 아유, 우리 반 아주 정말 이쁘기 짝이 없는 반이에요. 자, 그래서 요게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는 에이엔이 n 플러스 일이라는 친구일 때, 자, 지금 뭐 되게 쉽죠? 네, 요런 쉬운 문제는 제가 풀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걸 푸십시오. 에이에프 삼십 엑스라는 친구를 한번 나타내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는 마찬가지예요. 저거 그냥 쓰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요, 에프엔엑스를 한번 구해보죠. 그럼 x에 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를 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 대신에 k 플러스 일이라는 친구를 요렇게 대입해 주시면은 요거는 x에 뭐가 됩니까? 어, 요게 k가 전개가 되면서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리고 일이 n개가 있는 거니까 n이라는 요런 친구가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에프 삼십 엑스라는 친구는 뭐가 돼요? x에 n 대신에 삼십 넣어보세요. 음, 십오 곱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이라는 친구가 되니까 이게 얼마가 되고 있죠? 야, 삼십 곱하기 십육이면 삼백이십, 백육십, 백구십이냐? 맞아 이게? 나 뭔가 좀 이상하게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냐?
어, 삼십일이요. 십육에서
아, 아, 어머, 나 미쳤나봐요. 예, n에다가 삼십 대입해 보시면은, 어, n에다가 지금 삼십 대입하는 거지. 그럼 십오 곱하기, 예, 삼십일이네요. 예, 요렇게 해서 푸셔야지 되겠네요. 십오 곱하기 삼십일이 얼마가 나오니? 계산해서 올려주십시오.
화이팅! 네, 이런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계산 간단하게 두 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 이제 논제 삼 번이 사실 진짜 문제예요. 논제 삼 번 풀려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자, 논제 삼 번. 어떤 문제냐면 이번에는 에이엔이라는 친구가 n분의 일이라는 친구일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뭘 보여달라고 하고 있냐면은 에프엔엑스라는 친구가 x의 n 플러스 일분의 이엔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를 보여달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요, 수학적 귀납법으로 보여야 될까요? 이거를요, 그냥 보이려고 한번 시도해보세요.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자, 수학적 귀납법은요, 언제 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들한테 수학적 귀납법을 무조건 쓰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증명할 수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 하시는 게 훨씬 쉬워요. 수학적 귀납법이요, 사실 그렇게 예쁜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방법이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 하세요. 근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보시냐면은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하는지 보세요. 첫 번째, 자연수에 대한 식인지를 한번 보세요. 자연수 혹은 정수에 대한 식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가 증명해야 되는 식 자체를 알고 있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예측이 가능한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요 두 조건을 만족하면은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에서 자연수에 관한 식인가요? n이 자연수니까 자연수에 관한 식이 맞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증명해야 될 식을 알고 있거나 혹은 예측 가능한지 보세요. 증명을 뭘 해야 되는지를 어떤 식으로 증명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 수학적 귀납법을 하면 되겠다. 어디부터 보시면 되죠? n은 일일 때 식이 성립하는 거를 보여주면 되는데 제발 대입하지 마세요. 자, 꼭 이런 친구들이 있어. 에프원엑스는 n에다가 일 대입해보자. x에 일 더하기 일분의 이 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에프원엑스라는 친구가 지금 누구냐면은 자, 에프엔엑스라는 친구가 x의 에이원에서부터 에이엔까지의 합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원엑스라고 하면은 n 대신에 일 들어가면 되니까 x의 에이원 이 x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x의 에이원이 뭔데요? 저기 a에다가 일 대입해보니까 일이거든요. x는 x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으니까 성립한다. 이거 아니라니까요. 대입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요, n은 일일 때 얘가 결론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좌변, 우변을요, 좀 따로 보세요. 자, n은 일일 때 좌변을 먼저 좀 보세요. 좌변 보니까 에프원엑스거든요. 그럼 에프원엑스가 얼마냐면은 x의 에이원승이죠. 에이원이라는 친구는 일분의 일이거든요. 따라서 좌변은 x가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변 따로 보세요. 우변 보니까 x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이거든요. 따라서 x가 나오고 있네요. 어머, 좌변이랑 우변이 같네요. 좌변 이꼴 우변이 같으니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을 하죠. 같거나 자, 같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n은 k일 때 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하시는 거죠. 그래서 n은 k일 때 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에프케이엑스가요, x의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가정시켜 볼게요. 그리고 요거를 이용해서 뭘 풀어주시는 거냐면은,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식이 성립한다는 거를 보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f n 대신에 k 플러스 일일 때도 식이 성립한다는 거를 보여주시면 되는 거니까 결국 내가 보여야 되는 식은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를 보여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이용할 수 있는 식을 좀 볼게요. 이용 가능한 식은 이거 가정했기 때문에 이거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제시문에서 주어진 식이기 때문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엔은 n분의 일이라고 한 조건이 있었어요. 요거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요 세 개의 조건을 이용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만들어 보시죠. 자, 요거 지금 잠깐 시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네, 일시정지 안 하셔도 돼요. 아우, 더워. 얘들아, 내가 무시무시한 거 보여줄까? 짜잔, 되게 조폭 같죠? 이거 판박이 스티커예요. <laughs> 되게 타, 되게 문신 같은데 어, 놀랍게도 한번 목욕하면 지워지는 스티커. 근데 되게 진짜 같지 않냐? 그치? 되게 양아치 같지 않냐? 여기 뒤, 위에 하나 더 있어. 천 원 주고 한번 구매해봤더니 개 잘 나오더라. 아우, 더워. 야, 니네 안 덥니? 니네 괜찮니? 안 더워? 딱 좋아? 알았어요. 음.
저 어떻게 잘 하고 계신지 한 바퀴 좀 돌아보면서 좀 볼게요. 음. 음. 안 돼요. 네, 왜냐하면 K가 충분히 큰 수일 리가 없죠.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이는 거기 때문에 무한대로 날리시면 안 되세요. 그러면 클 때만 성립한다는 거잖아요. 아, 아, 이거 언제 들어왔어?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순조롭게 잘 안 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 나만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이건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왠지 이거 돌려야 아, 아, 아. 오, 뭐야? 야, 얘가 더 음질이 좋은 것 같은데. 야, 얘로 하죠. 아, 이건 너무 커요. 자, 이제요. 자, 보십시다. 여러분 오늘요, 저랑 같이 수학적귀납법 문제 세 개 푸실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좀 힘드시고요. 조금씩 발전해 나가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보실게요. 그럼 여기에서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지금 분홍색식 세 개를 이용해서 이쪽까지 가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수학적귀납법이요. 보통 이제 오늘 보시는 세 문제 정도의 수준으로 나와요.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자, 여기에서 얘를 보여주고 싶다는 거예요.
얘가 결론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자꾸 식을 좀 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에프케이엑스라는 친구를요, 한번 좀 써보기로 하죠. 그럼 우리가 받은 요 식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이거 했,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요 식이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은 x의 에이 원 더하기 어디까지 에이케이까지 더한 식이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게 가정이 되어 있나요? 어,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식이 지금 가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x가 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지수함수에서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죠. 그러면은 어떤 식이 성립을 하니? 이거 x 떼버려도 상관없죠. 어차피 이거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요. 그럼 여기에서 에이 원 플러스 에이케이까지가요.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식이요. 성립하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성립한다고 가정한 식이니까 쓰셔도 돼요. 자, 근데 에이엔이라는 친구를 n분의 일이라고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분의 일, 이분의 일에서부터 k분의 일까지 다 더한 거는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요거를 이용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쟤를 이용해서 얘를 보여주셔야지 되는데요. 그럼 내가 궁극적으로 뭘 보이고 싶은지를 또 한번 생각을 해봐. 아, 이를, 이거를 좀 저기 떼버렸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요. 어, 요게 n 대신에 k 플러스 일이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x에 에이 원에서부터 에이케이 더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까지 가 x의 k 플러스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보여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들아, 여기에서요. x도 여기서 마찬가지로 떼버리실 수가 있고, 그러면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제 다 에이엔에다가 n분의 일 한번 대입해서 보실게요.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쭉 가서 k분의 일, k 플러스 일분의 일까지 다 더한 게 k 플러스 이분의 이 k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요거를 지금 보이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건 쓸 수 없는 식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보여줘야 되는 식이고 이용할 수 있는 식은 저거예요. 그럼 얘들아, 겹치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 저걸 이용해서 얘를 보여주셔야지 되거든요. 그러면은 겹치는 부분이 보여요. 어떤 부분이 겹치냐면은 이 식이 요 식까지랑 좀 겹치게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저건 이용할 수 있는 식이야. 그럼 저 식을 이용해서 이 식으로 한번 넘어와 보시겠어요? 양변에 모아 더하시면 돼요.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쪽에다가 양변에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한번 더해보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식이 만들어지냐면은 일 더하기 쭉 더해서 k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식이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냐면은 k 플러스 일분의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했으니까 이케이 플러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이런 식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궁극적으로 보이고 싶은 게 뭐예요? 나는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거를 보이고 싶어요. 그럼 누구랑 누구 비교해 보시면 되겠니? 이 친구랑 이 친구 비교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얘랑 둘이 비교했을 때 얘가 얘보다 크면 당연히 얘가 얘보다 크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요. 사실 수학적 귀납법은요, 어느 정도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누구랑 비교하시면 되냐면은 그러면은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이랑 그 다음에 누구요? k 플러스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이. 요 친구 두 개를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비교는 어떻게 하시죠? 대소 비교? 빼서 비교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빼서 한번 비교해 봅시다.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분의, 자, 요거 곱해 보세요. 이케이 제곱 플러스 k에다가 사케이 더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에서요. 요거 빼봅시다. 이케이 제곱. 자, 어, 어디야? 이케이에다가 이케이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사케이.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일 해주, 일 곱하기 이 해주니까 요런 식으로 되네요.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죠. 그리고 얘랑 얘랑 지워져서 누가 남게 되냐면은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분의 얼마 k라는 요런 식만 남게 되겠네요. 근데 요렇게 해놓고 보니까 k가 지금 뭔데요? 자연수거든요. 그러면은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니까 영보다 커요. 어떻게 해요? 요거를 계산해 줬는데 지금 얘가 영보다 커. 누가 큰 거니? 얘보다 누가 작은 거냐면은 k 플러스 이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더 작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증명할 수 있었네요. 누구를요? 얘는 얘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가 있었으니까, 아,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라는 사실 증명된 거구나. 근데 어떤 친구 또 이렇게 물어봐요. 선생님, 근데요, 등호는 어디서 나와요? 등호 안 나와도 돼요, 여러분. 이거요. 크거나 같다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돼요. 같은 경우 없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거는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는 사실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내가 이 식을 보였기 때문에 결국 나는 이 식을 보인 거고 결국 이 식을 보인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식이 성립함으로 수학적 귀납법에 따라서 주어진 부등식은 성립한다까지가 결론으로 나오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자, 수학적 귀납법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요거를 처음 해보셨죠? 이따가 두 문제 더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두 문제 하실 때에는, 마지막 문제 하실 때에는 좀 잘 하실 거예요. 어제 반 친구들도 보니까요, 두 문제까지는 좀 헤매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방법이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 하실 때는 좀 잘 하시더라고요. 자, 예, 그래서 하나만 좀 여러분들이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조교 선생님 카메라 좀 잠깐 일시정지 좀 해주세요.